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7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439쪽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7절부터 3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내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딸 메랍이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랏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를 주었더라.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다시 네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표피 100개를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이 사울의 사위가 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전에 다시금 살펴보아야 할 것이 오늘 본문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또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절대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보였던 블레셋의 골리앗을 잡아내고 나라의 영웅이 됩니다. 모두가 그를 너무나도 사랑했습니다. 단 한 사람만 빼고 말이죠. 바로 이스라엘의 왕 사울입니다. 7절 말씀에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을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어제 설교에서 이 이야기는 다윗과 사울을 비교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승리를 기뻐하는 여인들의 외침이었지만 사울은 이것을 다르게 해석합니다. 자신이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은 것이죠. 그리하여 다윗을 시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8절에 <laughs> 이렇게 얘기하죠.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그도 다윗이 자신의 나라를 빼앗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돌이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이미 사울은 사무엘을 통해 자신의 왕위가 끝날 것이라는 예언을 들었습니다. 15장 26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런 사건을 바라보면서 내 길을 막을 자, 나를 여호와에게서 멀어지게 할 자가 다윗이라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다윗을 죽일 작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인들의 <laughs> 죄송합니다. 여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사울은 다윗을 주목하여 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주목하다라는 단어에는 그 사람의 죄와 악을 포함하는 의미가 가지고 있다 이야기합니다. 그날부터 사울의 아주 사소한 그런 부분들, 그런 죄와 잘못들까지 눈여겨 살펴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 방법으로 그를 죽이려 하였으나 실패하였습니다. 결국 이렇게 거듭 이것이 실패하게 되자 사울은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그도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직접 자신이 죽이는 방법보다 블레셋 군을 통해서 이 다윗을 죽이고자 합니다. 여호와의 손길이 벗어난 그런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이용하면 그를 죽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미 그는 17장 25절 말씀에서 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죽이는 사람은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또 세금을 면제하게 해주겠다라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핑계로 그 합당한 대가를 요청해야 하는 것이죠. 사실 원래대로라면 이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대가로 그 왕의 사위가 되어져야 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래서 이것을 사용하여서 다윗을 죽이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에서는 결혼을 할 때 이 아내 측에 결혼 지참금을 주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에게는 이 왕의 장녀를 데리고 올 만한 돈을 마련할 수 없었지요. 하지만 이 오늘 본문 20절 말씀에서 다윗에게 반한 한 여인이 있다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사울의 또 다른 딸인 미갈입니다. 이 미갈이 다윗에 대한 연모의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사울은 이 일을 좋게 여기게 됩니다. 이 단어를 직역하자면 그것이 그의 눈에 바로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나서 직감적으로 무엇인가를 떠올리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를 자신의 가족으로 매어서 결혼을 시킨다면 혹여나 다윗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행위를 하지 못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21절 말씀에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다시 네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진작 사위가 되게 했었어야 했는데 지금와 다시 생각해 보니까 전략을 바꾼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죽게 한다라는 것으로, 그리고 사위가 되게 해서 자신이 나중에라도 죽게 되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는 그런 역할로 이 자신의 딸을 올무가 되게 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22절 말씀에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비밀이 이 신하들에게 이야기를 하라고 하죠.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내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23절을 보면 다시금 이 다윗은 자신의 처지를 이야기하죠. 네, 자신은 뭐 지참금을 낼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다. 하지만 사울은 그런 지참금 대신 블레셋 사람 100명의 표피를 가져오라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이 정도면 이 100개의 표피를 얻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고 전장터에서 다윗이 죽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27절 말씀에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들의 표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이 사울이 원했던 그 표피 100개의 두 배를 채웠고 어쩔 수 없이 사울은 미갈을 내주어 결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나름대로는 여러 가지 꾀를 내었지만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28절과 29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아멘. 이 사실을 통해 사울은 이전에도 알고 있었던 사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신다는 사실들을 더욱 알게 되어지고 이 사실로 인해 더욱 두려워하게 되어집니다. 다윗의 삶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정도 되었으면 사울이 자신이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돌이켜서 이제는 다윗을 인정해주고 함께 이스라엘을 잘 다스릴 그런 것으로 삼으면 좋았을 텐데 사울은 그렇게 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을 더욱더 죽이고자 애를 쓰는 그런 미움의 감정을 없애지 않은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동행하는 자는 그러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도 당연히 보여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 동행이 단순히 지난 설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자신의 형통으로 드러나게 되는데 이것은 세상의 형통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드러나는 그런 삶의 모습. 다윗은 자신이 군대의 장관에서 천부장이 되었어도 여전히 자신에게 맡은 그 일을 잘 감당하지요. 오늘 본문에서도 어찌 보면 블레셋 사람들의 표피 100개를 요구하는 그런 사울의 요구가 너무나도 불합리하게 느껴지고 억울하게 생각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데 지체하지 않았고 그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공을 돌리는 자였습니다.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사울이 자신을 미워함에도 그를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의 엉뚱한 그런 요청에도 그 일을 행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여야 할 모습 역시 그러합니다. 자신을 미워하고 그것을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수밖에 없는 방법으로 미워하는 그 사람을 동일하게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말도 안 되는 요구에도 그것을 들어주고 그 사람을 사랑으로 품어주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을 드러내며 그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청하시는 삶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이 다윗과 같이 자신을 미워하고 자신을 시기하는 사람마저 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누군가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서로를 정죄하기에 바쁜 그런 악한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리는 우리 역시 그들과 동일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는 존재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존재로 서로를 미워하는 이 세상 가운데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고 드러내는 그런 우리 삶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붙들어 주시고 그 사랑을 증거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